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저도 개인적으로 한 번쯤은 소장해보고 싶었던 핫휠 미니카 바로 이 토요타 랜드크루저 80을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토요타 랜드크루저 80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으로 소장해보는데 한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요. 저도 처음 만나보는 토요타 랜드크루저 80이다 보니까 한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젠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토요타 랜드크루저 80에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 역시 오프로드 전용 SUV만큼 상당히 큼지막한 범퍼가 인상 깊죠. 역시 오프로드 전용 SUV 모델답게 이런 큼지막한 범퍼나 그리고 이런 헤드램프 도색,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 마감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이런 데칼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죠. 이런 오프로드 전용 데칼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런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나 휠 마감도 훌륭히 잘해주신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이런 사이드 스텝이나 이런 도어 캐치 마감도 깔끔하게 재현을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전 좀 후면부가 아쉬운데 후면부의 테일 램프가 미도색인 면이 좀 아쉬웠어요. 후면부에 다른 건 다 좋으나 테일 램프 미도색이 좀 아쉽게 다가오고요. 그리고 오프로드 전용 모델이지만 그래도 이런 스페어 타이어 재현은 잘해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스페어 타이어 재현은 상당히 깔끔하게 잘해줬고, 그리고 여기 쪽에 이런 썬루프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요타 랜드크루저 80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토요타 랜드크루저 80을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좀 한 가지 아쉬웠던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솔직히 다른 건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웠던 포인트 중 하나가 바로 테일 램프 미도색이거든요. 이 토요타 랜드크루저 80 같은 경우는 솔직히 테일 램프의 미도색을 제외한다면 크게 흠잡을 데는 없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모델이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요타 랜드크루저 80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